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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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dance, dance. Everybody, come on and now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and now shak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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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dance, dance. Everybody, come on and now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and now shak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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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dance, dance. Everybody, come on and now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and now shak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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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dance, dance. Everybody, come on and now shake it, shake it.
어, 나 한번 가?
기읍. 야, 근데 좋긴 좋다. 날씨가 좋아서.
네?
나쁘지 않다.
너무 잘하는 것도 아닌 약간 병맛 섞어서 약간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잘할 것 같다.
야, 너무 좋지? 미쳤어. 어떡해. 아, 진짜 미쳤다. 어떡해.
거는 난이도 빡센데 내가 간 거는 난이도 쉬웠어.
어.
아,
네가 농장으로 갔지 않아? 그럼 쉬었던 곳이면?
어, 사슴 농장 해가지고
어, 어.
사슴 농장 이름 너무 귀엽다.
간월재까지 가는 거.
여기를 또 오다니.
대박이야.
막걸리에 상 차려져 있다, 이거.
상 너무 귀여워.
장사하시나 봐. 어머.
야, 여기 물.
야, 물 완전 파랗다.
와, 진짜 대박. 야, 색깔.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와, 진짜 예쁘다.
와.
아, 진짜 수도꼭지였어, 맞아.
마냥. 와, 저게 빡빡이.
저게 폭포지.
어제 비 와서 그런가?
좀 더 그래 보이지? 어, 완전 괜찮, 완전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야, 한번 봐줘봐.
너무.
우와. 이렇게 올라갔어?
응.
아, 그냥 올라오.
됐다.
여기서 해야 된다. 여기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진짜.
어, 예.
이거. 아, 찍고 있었어?
안녕. 이렇게 말 대화가 가능하다.
야, 머리 완전 다 젖었다.
그때 대화도 안 됐었다 우리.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안녕. 바로 힐링 아니겠나. 몸은 힘들어도.
난 이 배경. 야, 옹무야, 네 쪽에서 우리 쪽 한번 찍어줘.
내가 늘 근데 이건 약간 정상 느낌.
셋.
와.
<laughs>
우와.
아.
뭐야호. 지윤아,
응?
사진 찍자.
너 어디 보니?
어? 서로 찍고 있었어.
어. 나 동영상
<laughs>
내게 더 잘 나와.
찍고 있었다.
네 머리카락이 약간 그거 됐다.
야, 나 진짜 무서운데?
아, 뛰어가겠다.
야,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심한데?
무서워.
야, 야, 다시 말해봐. <laughs>
개새끼야 너무 무서워.
야, 살았다. 야, 살았다. 진짜 이거 무서워. 살았다, 지금.
와, 근데 나 진짜
나 죽을 뻔했어, 지금.
아까 니 다지러진 곳 있잖아. 나 거기서 멘탈 진짜.
야, 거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반대쪽도.
야, 이건 무조건 사진 찍어야 된다.
어, 뒤꿈치로 찍고. 어.
진짜 거짓말처럼. 야, 어떡해. 너무 좋아.
정상 도착. 우, 우.
먹자. 여기서 라면도 먹고 가면 안 돼? 어, 없어.
하긴 지금 엉덩이
저기 앉아서.
어, 이미, 이미 난장.
저기 너무 멋있잖아, 정말.
야, 미쳤다. 저기서 봐, 진짜. 뭘 먹어도 맛있겠다. 한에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
야, 너무 예쁘다, 진짜.
근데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아. 너무 근심. 야.
<laughs> 찍자마자 바로.
야, 여기 너무 예쁘다.
몇 시에 마신다고? 아, 몇 시에 마신다고?
아침 나가죠. 아침 아홉 시.
아, 근데 왜 아침에 하나? 정해준 거야? 아, 망했다.
왜? 밟았나?
뮤직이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렇으면 진짜 좋지.
근데 깡깡깡깡 했나 나머지.
한다.
아, 진짜?
응, 이거 당연히.
어, 해줘.
아, 저면을 찍고 싶었는데 안 가려졌네.
응?
동아리가 터질 것 같은데?
풀 올라간 유산슬이랑 탕수육이랑 깐소시랑 그 다음에 뭐 짜장면,
어.
짜장밥?
짬뽕, 볶음밥 이렇게.
야, 되게 퓨전이다. 트러플을 쓰네.
해운대 짬뽕 있냐?
어.
아니,
야, 완전 애기다, 완전 애기.
도망갈 것 같아, 이제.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야, 쟤 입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막. 어떡해. 안녕. 우샤.
아, 오래 못 가는
엄청 차갑지?
나 사진 찍어줄까? 오, 가리니까 잘생겼어. 정말 놀라라. 야, 너.
아, 어, 커피 터치는 줄 알았어.
야, 내가 카메라 이렇게 돌리면 안녕 한번 해줘.
아, 오케이.
안녕.
안녕. 끝.
와.
이야. 시작.
하산을
네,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게 아니야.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날 따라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받아들일 수 있게.
일부러 그냥
<laughs> 야, 저렇게 당당해야 된다.
이거 아니야?
원래 가사 틀릴 때는.
가사 틀린 거야?
<laughs> 싫으면
가사 이거 아니야?
그 이제 나온다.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말리지 마.
말리지 마.